카펫이 만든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
들어왔냐?
솔직히 저 좀 앞부분은 생략했어요. 너무 어려워서.
<laughs> 맞지, 맞지. 너무 어렵지.
너무 어려워가지고 생략했어요.
근데 저는 너무 잘하기 때문에 벌써 여기까지 왔답니다.
맞아요. 넓적 카펫은 엄청 잘해요.
맞아요. 저 마크 고수예요. 오, 오케이.
헛? 저 왔어요.
나 여기 살았어. 나 여기 살았어. 개꿀 아니야? 개꿀?
와, 대박이다. 너 진짜.
병준 빨리 와. 아, 킹캣 빨리 와. <laughs> 킹캣 빨리 와.
<laughs> 아니, 블럭이 안 보여. 헛?
아, 방벽이 당연하지.
오!
동굴이 근데 가기 어려우니까.
TP의 파워를 이용하겠습니다. TP 좀 해주세요. TP.
네.
TP 해주세요.
순간이동. 얘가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왔냐?
응, 왔어.
응? 너는 왜 안 보이지?
고마워, 진짜 고마워. 넓적 카펫.
오케이, 여기 클릭해.
클릭했어.
자, 그럼 나 따라해.
따랐어.
응, 떨어져. 다시.
오, 살았다.
살았어? 나도 방금 살았는데.
와, 상자가 안 열려.
잠깐만, 열지 마, 잠깐.
열지 말라고?
아직 열지 마.
어?
아직 열지 마. 아직 열지 마. 잠깐만, 나 방금 성공하게 했는데 들어왔어.
열어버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어?
아, 죽이고 올까?
오케이. 할 수 있다! 빠우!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아. 와, 너무 어렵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너 어디까지 갔어?
나 땅바닥에 죽었어. 카페에서. 나 저 카페.
나도 죽었어. 너 근데 안 죽었잖아.
나 죽었어.
근데 너 왜 싸줘서 댕기고 있어?
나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뒤늦게 죽어.
<laughs> 내가 TV 해줄게.
<laughs> 알았어. 오케이, 어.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자.
이거 꾹 누르면 되거든? 어? 나 여기로 왔다.
어?
나 여기로 왔다.
하륜아, 하륜아. 내가 땅바닥.
<laughs> 보급명 경고해버렸네. 병준아, 병준아.
<laughs>
왜?
아니, 그거 뭐냐. 병준아는 그거입니다. 그거 뭐냐.
아니, 활을 왜 다 가져갔어, 이거 다.
<laughs> 아, 죽게 미안해, 카페에서. 너 카페 미안해!
야, TP 해줄게, TP. 야, 너 TNT 어디서 얻었어? 야, 저기 내가 부셨지?
<laughs>
부셨지, 내.
진짜 부시기만 해봐 죽는다.
아, 죄송합니다.
나한테 TNT 압수해.
아, 알겠습니다.
응.
여기 있습니다. 당신 캐세요.
그리고 빨리 활 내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화살도 내놔.
화살 2분의 1 합시다.
네. 2분의 1로 계산 못해?
<laughs>
계산 못해?
2분의 1이 얼마큼이지?
여러분, 얘 2분의 1 계산 못합니다. 너 5학년 맞아?
<laughs>
빨랑 내놔 그냥. 아, 진짜 계산 못하네 얘.
아이고야.
야, 60이면 2분의 1이 30이잖아.
아, 아, 죄송합니다.
뭔가.
아, 아이고.
자, 그러면 여기 어디
세 개 주려 했는데 아쉽다.
이 새끼.
<laughs> 아유, 아유.
야, 60분의 2, 2, 60.
아이고야, 힘들었네.
여기 관역 맞추면 돼.
관역 어딨어?
저기 있잖아.
아, 관역 저 있구나.
정중앙 맞춰야지 돼.
<laughs> 안 맞는데.
어, 열렸다, 열렸다. 으악! 아, 못 들어갔어, 씨.
아, 힘들다.
개어려운.
헛! 오케이, 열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그럼 내가 맞춰줄게, 특별히.
<laughs>
들어올 준비나 해.
오케이.
여기 들어왔어?
침대가 없어.
어머네. 제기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럼 저쪽까지 가면 돼. 쉬워.
응.
호짜. 오케이.
어, 뭐지?
오케이.
뭐가 싶다 한 거야?
빨리 와!
뭐야, 꿰겠고!
오케이, 침대 설치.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야, 씨! 우와, 됐다.
침대 클릭하려다가 너 때려봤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야, 이렇게, 이렇게.
납작카페 미안해. 뭐.
먼저 가지 마!
어떡해?
봐봐. 여기 가면서 점프, 점프, 점프 하면 이렇게.
응? 응.
점프, 점프, 점프.
어, 그래.
꾸면서 점프, 점프, 점프.
다시 처음부터 갈게. 점프, 점프, 점프. 아유!
이게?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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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이 바보야!
<laughs> 좀만 도와줘.
봐봐. 알았어, 잠깐만. 내가 떨어줄게.
TV, TV, TV.
뭘 TP야!
<laughs> TV, TV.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이걸로 보라고.
응, 오케이.
달려, 예스! 달려가면서, 아이씨.
<laughs> 알았어, 얼굴 치울게.
야, 네 얼굴 좀 치워. 봐봐, 봐봐!
오케이.
달려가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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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오케이, 성공. 아, 진짜 제 미안.
오케이.
아,
괜찮아. 나 뭐 잘 못해.
킹캐서 좀.
아, 킹캣, 나 파쿠르 엄청 못해. 미안해.
아, 그래가지고 변명자 100마리 상대하는 저번에 그런 영상을 찍었구나.
응, 왔어.
어, 그래. 여기 4단 점프니까.
아!
<laughs> 이 멍청.
<laughs> 너가 밀었어.
으아! 잠깐만, 나도 밀렸어.
너가 밀었다고.
나도 밀렸다니까? 오케이.
아!
비밀.
아.
4단 점프! 점프! 오케이, 성공. 한 방에 성공. 네, 꿀띠. 일단 TP 해줄게.
오케이, TP.
지금 킹캣이 너무 못하는 관계로.
아이, 뭐, 아이, 나 원래 못하잖아. 이해해.
오케이, 여기 침대 설치하고. 설치를 왜? 클릭하고. 야, 일로 와, 어디가?
너 어딨어?
위에 있잖아!
아, 그래, 위에 있구나.
이쪽으로 와야지! <laughs> 너 거기, 이쪽으로.
어디? 아, 위에 있구나.
옳지.
아!
야이!
어. <laughs> 아이고.
여러분, 킹캣 잘한다고 구독, 클릭하고, 오케이. 지금 이렇게 와.
오케이, 지금 상황에 구독해야죠.
뭔
<laughs>
넌 그냥 뭐만 하면 구독이구나.
그래. 와우! 왔어.
이랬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아, 오기. 아, 진짜 열받아.
이랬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아, 오기. 아, 열받아. 와, 기기.
<laughs>
아, 기기. 아, 열받아. 와, 오기. 열받아. 와! 아, 또요. 아, 그만, 좀만 살면 안 될까?
응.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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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아, 자연스러웠어.
TP 해드릴게요. 네, TP 해드릴게요. 뭐야. 일로 오세요.
어?
일로 오세요. 저 보수공사 좀 해야 해요.
버그가 아주.
보수공사. 보수공사.
왜 어디로?
잠깐만, 저기 또 요정 왔다, 요정.
아, 여장!
<laughs> 요정. 지금 요정
아니, 여기 있다고요. 이게 말이 돼요?
왜요?
<laughs> 여기 있다고요.
당신이 어떻게 말이 돼? 당신은 킹캣 TV잖아요.
맞아요. 전 킹캣TV예요.
킹캣입니다. 안녕하세요. 킹캣입니다. 킹캣입니다. 네.
저 보여요?
아니요. 지금 떨어지는 모습만 봤어요.
<laughs> 아니, 저 여기에요.
어디요? 왜 TP 안, 아. 그럼 빨리 오세요. 당신 왜 거기로 갔어? 정말 희한한 사람이군요.
응?
설마, 아.
왜요?
공중부양됐어.
<laughs> 공중부양 됐어?
응. 우와, 우리 하늘 날 수가 있어.
<laughs> 그죠?
사기치지 마! 사기치지 마!
아니,
사기치지 말라고.
아니 원래 킹캣은 사기쟁이라서
그럼 일로 와.
여기 왔어. <laughs>
야, 벌써 그걸.
아이고야, 야야.
어디가, 어디가.
야, 미안해. 미안.
죽어.
아,
죽으라고.
싫다고.
야, 죄송합니다.
너무 높이 있다고.
아, 그만 쏴.
하늘에서 죽어보고 싶어?
까!
갑자기 하늘, 오케이, 역시.
죽어! 응?
그럼 난 어떻게 올라오냐? 야!
<laughs> 아직도 나 떠있다고.
우유를 먹어야겠다. 맛없는 우유, 씨.
<laughs> 원래 우유는 실제로도 맛없어.
맞아요.
<laughs>
거의하게 비루비루비루비루 떨어진다. 죽어버렸다. 킹캣 어딨어요? 킹캣 실종. 킹캣 어딨어? 너 일로와. 너
여기 있다고. <laughs>
거기 왜 있는데?
이 TV가 계속 잘못된다고.
여기 여기 침대를.
어이구. 아니, 나 공중부양하고 있다고.
야!
<laughs> 아, 안 돼. 아, 침대 클릭해야 돼. 알았어, 침대 클릭할게.
그냥 죽어.
안 돼, 안 돼. 침대 클릭할 거야.
아니 왜 딴 데로 가고 있어?
안 내려가죠. 아, 안 내려가진다고. 41초밖에 안 남았어. 안 돼!
안 들어가!
아,
아, 침대가 클릭했어야지.
클릭을 못했어. 클릭 못했어. 아, 클릭 못했다고.
야, 이 멍충아. 나 하늘 나는데 내가 지금 팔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마크 고수가 마크 초보를 농락하는 모습.
아니, 하지마. 제발 떨어진다고.
떨어지라고.
내가 사기쳤어.
야!
떨어지라고, 너도.
나쁜. 이번엔 진짜 제대로 죽어야 죽여.
아! 뭐야?
클릭해! 클릭하라고!
그게 알았다고. 잠시만, 너가 때리면 뒤로 멀리 날아갔다고! <laughs> 아니, 뭐냐고.
야, 어디로 가?
안녕.
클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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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 침대 클릭.
침대가 어디 있는데?
야, 일로 와.
아, 거기 있구나.
진짜 얘 마크 잘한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나 마크 잘한다고 한 적은 없어요, 여러분.
야, 왜 때려?
아니, 난 때린 적 없다고.
그럼 빨리 와.
왔어.
응.
나 할로 나 때릴 거지.
누구? 뭐? 조용히 해라.
아!
오케이.
아!
거야버려.
아!
거야버려.
같이 죽었어.
너 왜 계속 죽어?
안 죽었다.
예이.
와, 아, 죽었다 또. 도와줘!
오케이, 도와줬다, 이씨.
오케이.
너 이제 또 죽기만 해봐라, 이씨.
<laughs> 고마워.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어이씨.
뭐야?
그냥 킹캣을 위해 저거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까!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킹캣가 정말 똥같이 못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TP를 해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똥같이 못해가지고.
으아 하지 말고 그냥 일로 와.
으아, 어?
빨리 오라고! 어디 가냐고! 일로 들어와.
왔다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와.
하지 말고 지랄하지 말고. 잠깐만. 스탑! 스탑! 앞으로 가. 이미 깼어. 앞으로 가.
와!
<laughs> 함정. <laughs>
일부러 너 나보고 가라 했지?
당연하지. 그러면 게임 그게 안 나와. 유튜브 깍이 안 나오는데.
깍이 나와야 돼, 깍?
응, 깍이 나와야 또.
깍.
각도기 깍이 나와요.
깍.
180도 나와야지 유튜브가 깍이야. 이렇게 떨어져야지 개꿀이야, 개꿀.
응, 그래.
응?
꿀.
어? 뭐? 에이, 병준아.
어?
야, 이 빠!
<laughs>
구독해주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안 든다. 우와.
지금 구독해야 돼, 지금. 당장. 어? 지금 보시고 있는, 이거 얼마야?
지금 여러분, 지금 킹캣이 떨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이랬는데 구독해주시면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 아니.
그냥 빨리 와. 여기서 점프해!
어?
으. 아, 맞다.
어?
아, 미치겠다. 너 가만히 있어라.
안녕. 그래.
아, 근데 어떻게 저런 똥 같은 함정에서 되는 소가.
한 번씩 다 확인해 보면 되지. 너 떨어졌는데?
아니, 멍청한데?
아! 죽었다.
멍청아!
아야야야, 아야야. 나 죽었다. 아야야. 진짜 아야야.
아,
어? 누가 나 때렸는데?
내가 때렸다.
그래.
함정에서.
넓적하면 나쁜 놈. <laughs>
으아!
리스폰. 리스폰 하면 이상한 데 태어난다고가 아니네? 왜 여기서 태어나지, 우리?
아유, 킹캣은 포기해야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포기 안 해야죠.
그 저거야, 저거. 골드 포장 완전 빠가버려.
저 지금 보시고 있죠?
아니, 진짜 킹캣은 남을 짜증나게 하는 거야. 아니,
핫! 오케이, 당신이 떨어진 거.
왜?
와, 나 너무 잘했어.
떨어졌는데?
응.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잘했죠.
킹캣 리뷰도 잘해요.
알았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어이, 뭐요? 뭐야? 아!
거기서 살면 어떡해.
<laughs> 위에서 살아버렸네.
킹트롤, 킹트롤, 어?
<laughs> 킹트롤 아니야, 킹캣이야.
이제부터 너 별명은 킹트롤이다. 뭐래? 킹트롤이다. 야!
아니.
빨리 와라. 점프, 점프, 점프. 옳지. 야, 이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세요. 어려운 부분이에요.
뭐가 어려웠죠? 이게.
이게 여기 잘 가지지가.
아, 왜 이래 느려, 이거?
야, 식담이 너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야!
으쌰. 오케이, 전 성공했어요. 저 킹캣.
전 죽었어요.
야!
네?
왜 그러니?
아, 죄송해요.
일단은 저 성공했고요.
네네. 예, 예.
쟤 왜 저래? 오케이.
응?
여기 발판 밟아.
응? 발, 어딨어?
저기 발판 밟아. 발판.
아, 내가 이렇게 잘했나?
야이씨.
<laughs> 너무 잘했다.
여러분,
저 그렇게까지는 잘 안 했는데. 야, 밤으로 바꿔주시죠.
네, 밤으로 바꿔드릴게요.
네, 밤으로.
항상 낮이라서 어쩔 수 없네.
밤으로 바꿔주세요.
알았어.
<laughs> 밤으로 바꿔주세요.
알았다고.
이제 더 이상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오네.
그거 무한대로 나와.
오케이, 또 나온다.
멋있지?
와우, 멋있습니다.
아, 좀 그만해.
와.
야, 그 황금블록 밟아봐.
응?
황금블록.
알았어. 뭐지, 이거? 잠시만. 2단계로 가는 포탈.
<laughs>
응?
이것도
뿅! 자연스러웠어. 뿅. 어디지? 아!
여기가 다음, 어?
나 안 죽었어. 안 죽었다니까? 나 안 죽었어.
여기가 그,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
안 죽었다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아닙니다.
맞아!
계속합시다.
맞아! 제가 나중에 2단계를 만들 거예요. 그럼 다음에 뵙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하연아, 충전기 없어?